안녕하세요 여러분, 부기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도 정년이 65세로 연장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연금 개시 나이가 이렇게 밑에 표에 나와 있습니다. 원래는 60세가 우리나라의 그 연금 개시 나이였죠. 그래서 52년생 이전까지는 이제 60세였는데 61세, 62세, 63세, 64세. 그래서 지금 보면은 65년생에서 68년생까지는 64세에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69년 이후부터는 65세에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나라가 이제 국민연금 개시도 60살에 하고, 그 다음에 정년도 60살이고, 그래서 이제 60살에 정년이 되면 이제 월급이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이제 국민연금에 어느 정도 국민연금에서 어느 정도 소득을 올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라, 이렇게 큰 틀이 있었는데, 국민연금 개시 나이는 이렇게 변경이 되었는데 뭐는 변경이 되지 않았죠? 정년 연장은 변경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년 연장에 대한 논의가 지금 국회에서 논의 중이고요. 조만간 이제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4가지 정도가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65세까지 그 정년 연장을 하자 뭐 그런 내용이고요. 그 중에서 가장 지금 현재 유력시 되고 있는 거는 박홍배 의원이 발의한 거죠. 요것을 이제 보면은 근로자 정년을 현재 60세에서 법 시행일로부터 2027년까지는 63세, 그다음에 28년부터 32년까지는 64세, 그리고 2032년 이후에는 65세로 하자, 뭐 이런 거가 지금 가장 유력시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강훈식 의원이 이제 발의한 거에 따르면은 2명 이상의 자녀를 둔 근로자는 이제 정년을 연장하게끔 하자, 뭐 이런 내용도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사람들이 이제 아이를 놓지 않고 출산율은 자꾸 떨어지니까 이런 이제 그 정책적인 제안을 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간단하게 표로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64년생부터는 이제 63세가 정년이다. 그다음에 65년부터 68년생까지는 64세가 정년이 된다. 그 다음에 69년생 이후부터는 65세가 이제 정년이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이게 이제 똑같은 이제 그 시간의 흐름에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국민연금 개시 시간이랑 똑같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63세는 64년까지, 64세는 68년까지, 그 다음에 69년 이후에는 65세. 그래서 이거 똑같은 이제 시계를 가지고 사람들이 노후를 대비할 수 있게끔 하자. 그런 게 이제 큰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과연 정당한 것인가? 그리고 이제 이런 정년이라는 건 물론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나라에서 결정하면 되겠습니다만, 사실 대부분의 고용은 기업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기업의 입장도 한번 봐야 되겠죠. 그리고 기업의 노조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24년 임단협 그 주요 기업의 노조가 지금 정년 연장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대차, 기아 노조에서는 64세, HD 현대그룹, 조선 3사 노조는 65세, 삼성그룹도 마찬가지로 65세, LG U+도 65세, KG 모빌리티도 63세, 그 다음에 60 동국제강 이런 데는 62세로 이미 정년연장 합의를 완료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국민연금, 법적인 용어는 노령연금이라고 합니다. 국민연금 수령 개시 연령은 늦춰놨지만은 법정 정년 연장은 확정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요 대기업들 노조들이 일제히 정년 연장을 요구하고 나선 거죠. 아직까지 법이 확정되지 않으니까 개별 이렇게 노조별로 기업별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정부가 이제 기업 현황을 지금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현상으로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중진국이라고 생각하는 중국도 2025년부터는 65세로 이미 점진적으로 연장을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2013년에 60세가 됐지만은, 그 이후에는 연장이 되지 않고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2004년에 이미 65세로 정년 의무화가 된 거죠. 이미 20년 전에 65세로 일본은 방향을 틀었는데 우리는 2024년 현재 아직도 60세에 머물러 있습니다. 참고로 일본 같은 경우는 2020년에 70세까지도 정년이 될 수 있도록 각 기업별로 그렇게 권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중국도 이미 2025년부터는 65세로 그렇게 점진적으로 연장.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도 이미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언제부터? 2026년부터는 65세로 이제 연장하기로. 독일 67세, 스페인 67세, 프랑스 지금 62세였지만 이제 64세로 연장을 시도하고 있다. 그렇지만 이 나라는 우리나라랑 문화가 틀리고 이제 제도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년이 연장되면 내가 왜 일을 더 많이 해야 되냐, 오랫동안 해야 되느냐, 이렇게 반대 여론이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인 빈곤 이 비율이 이제 굉장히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기는 분위기죠, 당사자들이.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국민연금, 이제 수급 연령, 그 다음에 가입 상한 연령이라는 게 있는데, 국민연금 수급은 이제 돈을 받는 나이죠. 그 다음에 상한은 돈을 내는 나이입니다. 국민연금에 가입을 해서 계속 돈을 내는 나이를 이제 가입 상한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정년이 지금 60세니까 60세까지만 돈을 낼 수 있고, 이유는 모르겠는데 5년 있다가 65세부터 돈을 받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67세에 정년이 되고 그때까지 돈을 내고 67세부터 돈을 받으면 됩니다. 다른 나라 이탈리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년이 법적으로는 65세니까 이제 수급 연령은 65세로 해놨지만 70세까지도 기업을 다닐 사람들은 국민연금을 내도 좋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카나다랑 일본은. 그래서 당신이 늦게 받고 싶으면 늦게까지 국민연금을 내세요. 그리고 더 많이 받으세요. 이런 분위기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법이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거죠. 정년은 60세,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65세에 받고 중간에 뻥 찌고, 그 다음에 60세 이하 이상에서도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국민연금을 가입하지 못해요. 국민연금에다가 돈을 넣지 못하게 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일본과 카나다는 수급 연령이 65세이지만 가입 상한은 70세로 5년이 더 길고, 독일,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가입 연령과 수급 연령이 동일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국들, OECD 회원국들 중에서 가입 상한과 수급 연령이 맞지 않는 나라는 사실상 한국뿐이다라며 OECD에서도 한국의 가입 상한과 수급 연령을 일치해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현실에서도 맞지 않고 세계적인 흐름과도 맞지 않는 그런 조금 이상한 형국이 되어 있죠. 여러 언론에서 이미 말했지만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한국은 40%가 넘는 노인 빈곤율이고요. OECD 평균은 몇 퍼센트입니까? 14% 정도 됩니다. 미국, 빈부격차가 그렇게 심하다는 미국도 22.8%고요. 유럽 지역에는 이제 연금제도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그런지 대부분 평균보다 아래고, 독일 11, 프랑스 4%, 노르웨이 3.8%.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이 이렇게 심하고, 그 다음에 76세 중에서는 2명 중에서 1명이 가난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럽니다. 그래서 고령일수록 빈곤율이 높아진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수록 이제 경제관념도 낮아지고, 그렇지만은 세금 같은 거는 젊은 사람들이랑 똑같이 내야 되고, 그러니까 점점 사람들이 이제 소득은 주는데 재산세라던가 보유세라던가 이런 건 점점 늘어나니까 점점 더 노인들이 돈이 없어지는 이상한 형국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측면에서 우리나라 노인 인구에 대해서 세제 개편까지도 같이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이 되면은 경제적인 그 관념이 굉장히 높아졌던 분들도 점점 관념, 그런 개념들이 굉장히 약해지세요. 그래서 나라에서 어느 정도 그 세제 개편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노인들에게 유리하게끔 어느 정도 그 소득 빈곤층으로는 내려가지 않고 어느 정도 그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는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재산세 같은 경우에도 집 하나 갖고 있는데 그거를 30년, 40년 동안 재산세를 많이 냈으면 어느 정도 나이가 된 분들한테는 그것을 대폭적으로 감해 주던가 아니면 일정 나이가 되면은 그냥 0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은 요즘 치매 어르신들도 많은데 그분들 요양원 가서까지 재산세를 내야 될까요, 과연? 그래서 이런 점은 정책 당국에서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정년 연장에 대해서 여론은 어떠한가? 61세 이후로 연장해야 된다는 퍼센테이지가 61%입니다. 그리고 정년 제도 자체를 폐지하자 이런 것도 14%고요. 그 다음에 정년을 60세로 유지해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세는 이미 61세 이후 65세까지 그렇게 늘려야 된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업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기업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계속 고용의 그 필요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굉장히 작은 영세한 그 업체에서는 조금 반대 여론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100명 이상의 기업들에서는 굉장히 이제 60% 이상의 찬성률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기업들이 선호하는 이제 계속 고용 방식은 임금은 어느 정도 조정하자. 인간적으로 나이가 65세인데 젊은 사람들보다 지나치게 많이 받는 것은 조금 이상하지 않느냐. 사실 이거는 맞는 말이죠. 너무 이제 계속 지금 현재 호봉으로 나이가 많아질수록 임금이 많아지는 그런 스타일로는 안 될 것 같죠. 그래서 어느 정도 임금을 조절하는 그런 방향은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다른 기관이죠. 사람인에서 가지고 온 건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긍정적으로 보는 60세에서 연장을 하는 거는 정년 연장은 이제 한 80% 정도까지 나오네요. 여기에는. 어쨌든 그리고 연장되어야 한다는 그 연장되어야 할 것 같은 나이는 65세 이상, 65.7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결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 상한 그 연령과 수급 연령이 낮은 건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이런 건 유일할 필요가 없는데 유일합니다. 그 다음에 노인 빈곤율 OECD 중에서 일단 1위입니다. 언제부터? 2009년부터. 얼마나 기가 찹니까? 지금 10여 년 동안 1위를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여론조사 결과는 정년 연장을 찬성하고 있습니다. 국민도 찬성하고 기업도 찬성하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이제 각론 부분에서 어느 정도 임금을 조절하느냐, 뭐 그런 거, 시간 임금 뭐 이런 거 좀 연구를 해봐야 되겠죠. 기업마다, 이제 산업마다. 그리고 또 이제 중국, 동남아시아도 지금 이런 65세로 연장할 계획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들려옵니다. 그런데 선진국이라고 말하는 우리나라에서 60세다. 이거는 좀 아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봤을 때 올해 혹은 내년에는 65세로 정년퇴직 연령이 높아지는 것은 당연한 흐름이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이 맞습니다. 자, 오늘은 정년 연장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보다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